네. 삼성이랑 순위 다투고 있는데, 네, 결정적인 경기에서 이길 수 있어서 네, 기쁜 것 같습니다. 삼성 타자들이 감이 너무 좋았어서 네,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고민한 거에 더불어서 네, 운도 많이 따라줘서 네, 잘 막은 것 같습니다. 디아즈가 저희랑 할 때 너무 네, 잘 치기 때문에 네, 어떻게 승부할지 이런 것도 얘기하고 네, 자신 있게 던지자고 네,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수비 믿고 던졌던 게 또 수비들이 많이 도와줬고 네, 믿었기 때문에 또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고요. 네, 막을 수 있었던 건 네, 수비 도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. 통산 10승인 건 몰랐는데 네, 뭐 승리에 그만큼 많이 기여했다는 거니까 네, 앞으로도 네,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운 상황에서 또 네, 팬분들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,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, 호철이 형. 첫 경기 두 경기 져가지고 조금 뭐 다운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속에서도 저희가 항상 이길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했던 게 또 저희가 오늘 경기에 이겨서 이번 주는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신감 있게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독님께서 바깥쪽을 던지니까 바깥쪽을 보고 들어가라 라고 말씀해 주셔서 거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진입을 이제 접근을 했는데 그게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제발 나가지만 말아라 라고 생각을 해서 보고는 있었는데 딱 그대로 가가지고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중요할 때 또 쳤으니까 그런 기쁜 마음에 좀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렇게 하기만 했지만 이렇게 맞아보니까 항상 축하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팀원들한테 모든 선수들이 이렇게 잘 되면 이렇게 축하해주는 게 이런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너무 더웠는데 항상 더운 날씨에 이렇게 야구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많은 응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팬들을 보면서 이렇게 좀 저희들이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또 응원해 주시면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꼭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는 왜요? <laughs> 이날을 손꼽아 기다리시지 않았어요, 현수 선수?
야, 콜라 없냐?
저희 사무실에 있는데.
아, 콜라. 여기 없나, 콜라?
콜라 저희 사무실.
아, 네, 여기 저기 갔는데.
그리고 이동하실 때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. 자, 오늘
아, 형.
준비하고 있습니다.
자, 미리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서호철!
아, 진짜.
우리 서호철 선수 올라오겠습니다.